안녕하세요, 카뷰어입니다. 현재 국내에서 수입차 판매량 일 위를 유지 중인 BMW에서 판매 예정 중에 있는 BMW 엑스투와 아이엑스투 모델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MW 엑스투는 일 세대에서 풀 체인지되어 바뀐 이 세대 모델이며 BMW 아이엑스투는 전동화가 반영되어 완전히 새롭게 출시하는 일 세대 모델입니다. BMW 엑스투는 엑스포, 엑스식스 중에서 가장 체급이 작고 BMW 모델 구성 방식에 맞춰 짝수번대 X 시리즈는 쿠페형 SUV 컨셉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식에서는 약간 해치백스러운 느낌이 강했지만 이천이십사 년식으로 풀 체인지 되면서 완전한 쿠페 형식으로 바뀌었죠. 엑스투는 이번 변화를 통해서 헤드램프가 둥그런 구조에서 램프 사이에 별도의 라이트 바가 추가된 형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BMW의 상징 kidney grille 역시 살짝 뭉툭하고 아래로 처져 있는 디자인에서 육각형으로 날카롭게 표현되어 더 스포티한 감성이 추가되었고요. 이천이십사 년식의 후면 범퍼에서는 머플러를 보호하는 듯한 느낌이 강했다면 이천이십사 년식의 엑스투에는 완전히 일체화되어 있으면서 훨씬 견고하고 튼튼하며 고급진 느낌이 특징이죠. 범퍼의 모양이 다른 모습을 보면 트림에 따라 모양이 바뀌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BMW 아이엑스투는 전기차인 만큼 별도의 공기순환이 따로 필요 없기 때문에 그릴에 통풍구 없이 막혀있는 형태로 구현되어 있고, 내부 모양에는 캐스퍼 리어 램프 디자인과 비슷하게 삼각형으로 모양이 커지고 작아지는 감성을 구현해 놓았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삼각형의 조형물이 부착되어 있는 형태로 되어 있죠. 두 가지 모델은 BMW 오 시리즈처럼 플래그십 모델에만 제공되어 왔던 Iconic Glow를 적용하여 비교적 낮은 등급인 엑스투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서 야간 주행 시 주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엑스투의 실내에서는 BMW만의 고급진 인테리어가 눈에 들어오며 시트는 앉은 부분과 헤드레스트, 어깨 부분까지 부드러운 소재로 이루어져 있어 가죽 시트처럼 맨살이 닿았을 때 피부가 당겨지지 않고 상당히 부드러운 촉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비건 소재의 가죽으로 되어 있어 친환경적인 소재를 적극 활용했죠. 시트 인테리어 중에서 Coral Red and Black을 선택하면 붉은 와인 색상이 적용되면서 고급 스포츠 차량과 비슷한 감성이 느껴집니다. 도어를 열었을 때 페달의 위치를 보여주는 라이팅을 채용한 섬세함, 기어 변속 레버는 회전식이 아닌 toggle형 기어 레버를 적용해서 위아래로 조절만 해주면 되는 조작의 직관성, 운전석과 조수석 사이의 룸 램프의 작동 방식은 더 이상 버튼식 방식이 아닌 터치식으로 반응하여 고급진 조작성까지 챙긴 모델입니다. 하지만 엑스투에서도 frameless door를 적용했다면 좀 더 고급스러워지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도 가지고 있네요. 이번 BMW 엑스투에는 한국 사용자의 사용성 특화에 맞춰 더 이상 티맵 스마트폰 앱을 거치대에 띄우지 않고 티맵 알고리즘이 적용된 내비게이션이 차량에 적용되면서 온라인 스트리밍 맵을 기반으로 실시간 도로 상황이 반영된 내비게이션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고, 기존 모델에서는 iDrive 에잇 버전이 적용되었지만 이천이십사 년식 풀 체인지 모델에는 최신형 iDrive 나인 버전의 콕핏이 적용돼 우수한 조작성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갖추고 있는데, 기능 중에는 예전에 오 시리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에서도 소개드렸던 BMW 에어 콘솔 게임 기능이 동일하게 포함되어 간단한 게임들의 싱글 플레이와 멀티플레이 모두 즐길 수 있게 되었죠.
터치의 반응성이 뛰어나서 터치 슬라이드를 활용하여 과일을 썰어내는 후르츠 닌자 같은 게임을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BMW 아이엑스투의 경우 서구권에서 인기가 많은 게임인 포트나이트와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한 적이 있는데 게임 내에서 차량의 문을 열어보고 색깔을 적용해 볼 수도 있다고 합니다. 현재 BMW 엑스투는 BMW 코리아에서 공식적으로 확인할 수 있고 BMW 아이엑스투는 아직 모델이 올라와 있지 않은 상태인데요. BMW 아이엑스투는 한국에서 삼월쯤 출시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BMW 엑스투와 iX2 모두 사전 예약을 진행하거나 정확히 언제 판매가 진행되는지는 알려진 사항이 없기 때문에 가까운 시기에 공식적으로 한국에서 판매가 시작될 것으로 보이네요. 전기차의 단점으로 지적되는 인프라 문제 역시 BMW 코리아에서 전기차 모델을 위한 충전소를 대규모로 확충하고 있는 상황이라 시간이 조금 지난다면 전기차의 문제도 조금 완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BMW 엑스투는 디젤을 사용하는 S드라이브 십팔 디, 가솔린을 사용하는 S드라이브 이십 아이, 고성능 모델 엠 삼십오 엑스드라이브 세 가지로 준비되어 있으며 가솔린 모델 이십 아이 기준으로 복합연비는 리터당 약 십 점 팔 킬로미터, 최고 출력 이백사 마력, 최대 토크 삼십 점 육 킬로그램 퍼 미터, 제로백 칠 점 사 초, 최고 속도는 시간당 이백삼십일 킬로미터로 동급 차량 중에 준수한 연비와 안정적인 성능을 고루 갖추고 있죠. 타이어 휠은 십팔 인치에서 이십일 인치까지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어서 타이어 인치 선택의 폭을 넓혀줍니다. BMW 아이엑스투는 eDrive 이십과 고성능 모델인 xDrive 삼십 모델 두 가지로 나뉩니다. 이십 모델은 출력이 삼십 모델보다 낮은 편으로 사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주행이 가능하지만 삼십 모델은 출력과 토크가 상승되면서 약 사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주행이 가능한데요. 전기차의 가장 핵심인 부분이 완충시 주행거리인 점을 생각해보면 eDrive 이십 모델이 주행거리 측면에서는 훨씬 유리한 모델인 것 같네요. BMW 엑스투 모델은 이전 모델 대비 전장이 이백 밀리미터 정도와 그 외에도 전고와 전폭이 약간의 상승하면서 적재 효율성이 훨씬 올라갔습니다. 다만 BMW 엑스투 모델이 아이엑스투 모델에 비해서 전고가 백삼십 밀리미터 정도 더 높기 때문에 실용성 측면에서는 BMW 엑스투가 조금 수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새롭게 출시가 예정된 BMW 엑스투와 전기차 모델 아이엑스투에 대해 전반적인 부분들을 살펴봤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다소 식상해 보일 수 있던 kidney grille을 날카롭게 표현하여 신선함을 주고 엔트리급 모델인 엑스투에서도 존재감을 발산시켜주는 iconic glow가 적용되었다는 점에서 상당히 긍정적인 부분으로 보여지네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카뷰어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